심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 이백칠십구 장입니다. 찬송 이백칠십구 장 인애하신 구세주여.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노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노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비하신 보좌 앞에 꿇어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하니 믿음 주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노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의 공로 의지하여 주께 가오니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구원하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만복 근원 우리 주여 위로하소서. 우리 주와 같으시니 어디에 있을까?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 주의 공로 주의 공로 의지하여 주께 가오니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구원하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만복 근원 우리 주여 위로하소서. 우리 주와 같으시니 어디에 있을까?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을 보겠습니다. 레위기 이십이 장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레위기 이십이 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그들로 이스라엘 자손이 내게 드리는 그 성물에 대하여 스스로 구별하여 내 성호를 욕되게 함이 없게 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그들에게 이르라. 누구든지 네 자손 중에 대대로 그의 몸이 부정하면서도 이스라엘 자손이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성물에 가까이 하는 자는 내 앞에서 끊어지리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론의 자손 중 나병 환자나 유출병자는 그가 정결하기 전에는 그 성물을 먹지 말 것이요, 시체의 부정에 접촉된 자나 설정한 자나
무릇 사람을 부정하게 하는 벌레에 접촉된 모든 사람과 무슨 부정이든지 사람을 더럽힐 만한 것에게 접촉된 자,
곧 이런 것에 접촉된 자는 저녁까지 부정하니 그의 몸을 물로 씻지 아니하면 그 성물을 먹지 못할지며
해질 때에야 정하리니 그 후에야 그 성물을 먹을 것이니라. 이는 자기의 음식이 됨이니라.
시체나 찢겨 죽은 짐승을 먹음으로 자기를 더럽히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그들은 내 명령을 지킬 것이니라. 그것을 속되게 하면 그로 말미암아 죄를 짓고 그 가운데에서 죽을까 하노라. 나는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이니라.
일반인은 성물을 먹지 못할 것이며 제사장의 객이나 품꾼도 다 성물을 먹지 못할 것이니라.
그러나 제사장이 그의 돈으로 어떤 사람을 샀으면 그는 그것을 먹을 것이며 그의 집에서 출생한 자도 그렇게 하여 그들이 제사장의 음식을 먹을 것이며,
제사장의 딸이 일반인에게 출가하였으면 거제의 성물을 먹지 못하되
만일 그가 과부가 되든지 이혼을 당하든지 자식이 없이 그의 친정에 돌아와서 젊었을 때와 같으면 그는 그의 아버지 몫의 음식을 먹을 것이나 일반인은 먹지 못할 것이니라.
만일 누가 부지 중에 성물을 먹으면 그 성물에 그것의 오분의 일을 더하여 제사장에게 줄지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드리는 성물을 그들은 속되게 하지 말지니
그들이 성물을 먹으면 그 죄로 인하여 형벌을 받게 할 것이니라. 나는 그 음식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스라엘 자손이나 그 중에 거류하는 자가 서원제물이나 자원제물로 번제와 더불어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려거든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소나 양이나 염소의 흠없는 수컷으로 드릴지니
흠 있는 자는 무엇이나 너희가 드리지 말 것은 그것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할 것임이니라.
만일 누구든지 서원한 것을 갚으려 하든지 자의로 예물을 드리려 하여 소나 양으로 화목제물을 여호와께 드리는 자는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아무 흠이 없는 온전한 것으로 할지니
너희는 눈먼 것이나 상한 것이나 지체에 베임을 당한 것이나 종기 있는 것이나 습진인 것이나 비루 먹은 것을 여호와께 드리지 말며 이런 것들은 제단 위에 화목제물로 여호와께 드리지 말라.
소나 양의 지체가 더하거나 덜하거나 한 것은 너희가 자원 제물로는 쓰려니와 서원 제물로 드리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하리라.
너희는 고환이 상하였거나 치였거나 터졌거나 베임을 당한 것은 여호와께 드리지 말며 너희의 땅에서는 이런 일을 행하지도 말지니며
너희는 외국인에게서도 이런 것을 받아 너희의 하나님의 음식으로 드리지 말라. 이는 결점이 있고 흠이 있는 것인즉 너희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할 것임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수소나 양이나 염소가 나거든 이레 동안 그것의 어미와 함께 어미와 같이 있게 하라. 여덟째 날 이후로는 여호와께 화제로 예물을 드리면 기쁘게 받으심이 되리라.
암소나 암양을 막론하고 어미와 새끼를 같은 날에 잡지 말지니라.
너희가 여호와께 감사 제물을 드리려거든 너희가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드릴지며
그 제물은 그날에 먹고 이튿날까지 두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계명을 지키며 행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성호를 속되게 하지 말라. 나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거룩하게 함을 받을 것이니라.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요.
같이 봅니다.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자니 나는 여호와이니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아멘. 저와 여러분이 믿고 섬기는 하나님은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하나님이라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레위기 이십이 장 가운데 핵심적인 말씀은 삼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삼십이 절 결론의 말씀이기도 한 이 말씀을 한번 먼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이 절, 너희는 내 성호를 속되게 하지 말라. 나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거룩하게 함을 받을 것이니라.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요.
하나님께서 내 성호를 속, 속되게 하지 말라, 내 이름을 욕보이지 말라라고 하는 이러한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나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거룩하게 함을 받을 것이니라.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거룩한 삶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니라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자신도 거룩하실 뿐만 아니라 그러므로 그의 백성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 오늘을 살고 있는 이 시대의 우리 성도들도 그 성도라고 하는 이름답게 거룩한 삶, 성결한 삶, 구별된 삶을 요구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특별히 일 절에서 십육 절 앞부분에 보면 내 성호를 욕되게 함이 없게 하라. 어떻게 함으로요? 성물을 구별하여 먹음으로. 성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거룩한 예물, 그 예물을 이제 제사장에게 하나님께서는 허락하여 주셨는데, 그러므로 응식, 과거에는 응식이라고 하는 말을 썼고 지금은 자기의 음식이라고 했습니다. 제사장의 음식입니다. 제사장이 먹을 수 있는 음식이 있는데 그 음식을 아무나 먹지 말아서 오직 제사장과 그와 관련된 사람들만 먹어서 이것을 거룩하게 구별함으로 나를 그리고 내 성호를 욕되게 함이 없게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절 말씀 가운데도 보면 하반절에 그 성물에 대하여 스스로 구별하여 내 성호를 욕되게 함이 없게 하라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자손 중에서도, 제사장의 자손 중에서도 몸이 부정한 사람들은 이 제사장의 음식을 먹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몸이 부정하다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나병 환자라든지 유출병자라든지 또는 시체의 부정에 접촉된 자라든지 설정한 자라든지 부정하게 하는 벌레에 접촉된 모든 사람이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는데, 이런 사람은 제사장의 자손이라고 할지라도 결코 하나님께 드려진 성물을 먹어서는 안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성호를 욕되게 하는 방법이다 라고 이와 같이 말씀하기에 결코 이러한 몸이 부정한 자들, 이러한 자들은 하나님의 음식, 하나님께서 제사장들에게 주신 그러한 음식을 결코 먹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일반인, 이러한 사람들이라고 할지라도 성물을 먹지 못할 것이다. 일반인 가운데는 제사장의 객 손님이라든지 품꾼이라든지 이러한 사람은 결코 이 제사장의 음식을 먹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반면에 제사장이 그의 돈으로 산 사람이라든지 아니면 그의 집에서 출생한 자라든지 더 나아가서는 제사장의 딸 가운데서도 이제 다시 과부가 되든지 이혼을 당하든지 자식이 없어 그의 친정에 돌아와서 젊었을 때와 같다고 한다면 이런 사람들은 제사장의 음식을 먹어도 가하다라고 하는 말씀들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음식, 음식들, 하나님 앞에 성물로 드려졌던 모든 곡물이라든지 이러한 것들을 거룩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나는 그 음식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이니라 라고 십육 절은 분명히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 앞에서 성물을 구별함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성호를 욕되게 함이 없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제물을 드리려고 한다면, 성물을 드리려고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십칠 절 이하에서 이십오 절에서는 흠 없는 제물을 하나님께 드리라 라고 이와 같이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구약시대에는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릴 때에 소나 양이나 비둘기와 같은 것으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지 않습니까? 그것을 제물 삼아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제사를 드릴 때에 반드시 흠이 없고 정결한 것으로 드려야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기뻐 받으신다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 가운데 말라기 시대를 보면 말라기 시대는 타락한 세대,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제사장들이 예, 온전하지 못한 세대, 그러므로 하나님으로부터 책망을 받은 세대가 아닙니까? 그러한 세대의 모습에 대해서 말라기 일 장 팔 절에서는 하나님이 이렇게 그의 제사장들을 책망하는 모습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눈먼 희생으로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며 저는 것 병든 것으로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냐. 말라기 당시에 제사장들과 더 나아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데 눈먼 희생으로 드립니다. 저는 것, 병든 것으로 드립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이러한 것을 결코 받지 아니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모습을 우리가 말라기서를 통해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근거해서 아마도 그러한 것 같습니다. 레위기 이십이 장 가운데 보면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는 제물이 있고 기쁘게 받으시지 아니하는 제물이 있다라고 말씀하면서 반드시 서원 제물이나 자원 제물로 번제와 더불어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려거든 십구 절 말씀에 보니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소나 양이나 염소의 흠없는 수컷으로 드리라 라고 분명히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소를 드린다거나 염소를 드리거나 양을 드릴 때에 반드시 흠 없는 것으로, 흠 없는 수컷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라. 흠 없는 것으로 드리라. 결점이 없는 것으로 드리라고 분명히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하기를 눈먼 것, 상한 것, 지체가 베임을 당한 것, 종기 있는 것, 습진 있는 것, 비루 먹은 것은 여호와께 드리지 말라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화목제물 가운데는 자원제물과 또한 서원제물이 있는데 자원제물에 대해서는 지체가 더하거나 덜한 것 용납된다. 그러나 그 외의 서원제물로는 이러한 것들 결코 드리지 말아라 라고 분명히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고환이 상하였거나 치였거나 터졌거나 베임을 당한 것 여호와께 드리지 말라라고도 분명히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릴 때에 이와 같이 거룩하고 성결한 것으로, 다시 말하면 흠이 없는 것, 결점이 없는 것으로 드려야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점이 있고 흠이 있는 것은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으시지 않는다라고 하는 이러한 예물에 대한 말씀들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부분에 보면 제물로 드려지는 동물에 대해서까지도 하나님은 자비와 긍휼을 가지신 분이심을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에, 이런 말씀을 주십니다. 이십칠 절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칠 절 시작. 수소나 양이나 염소가 나거든 이레 동안 그것의 어미와 같이 있게 하라. 여덟째 날 이후로는 여호와께 화제로 예물을 드리면 기쁘게 받으심이 되리라. 수소가 태어납니다. 수송아지지요. 또 양이 태어납니다. 염소가 납니다. 그러나 어떠한 이러한 그 새끼들이라고 할지라도 이레 동안 그것의 어미와 같이 있게 하라. 칠 일 동안은, 이레 동안은 반드시 그 엄마의, 그러니까 에, 소나 양이나 염소의 그 어미와 같이 젖을 먹고 어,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라. 그러나 여덟, 여덟째 날 이후로는 여호와께 화제로 예물을 드리면 기쁘게 받으신다라고 하는 이러한 최소한의 칠 일이라고 하는 이러한 기간을 두어서 그 새끼들, 그 새끼들의 생명에 대해서 귀히 여기라고 하는 이러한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한 절 더 보면요, 이십팔 절 말씀은 이렇게도 말씀합니다. 암소나 암양을 막론하고 어미와 새끼를 같은 날에 잡지 말라. 동시에 그 부모와 자녀, 암소나 암양의 어미와 새끼를 같은 날에 잡음으로 말미암아 씨를 말리는 이러한 일들을 결코 해서는 안 된다 라고 하는 아주 엄중한 말씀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비록 제물이 될 짐승이지만 그 짐승에 대한 사랑의 마음, 그것을 가지도록 하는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 얼마나 귀한 말씀들입니까? 심지어 이런 말씀도 신명기 가운데는 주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노중에서 나무에나 땅에 있는 새의 보금자리에 새 새끼나 알이 있고 어미새가 그 새끼나 알을 품은 것을 만나거든 그 어미새와 새끼를 아울러 취하지 말고 어미는 반드시 놓아줄 것이요 새끼는 취하여도 가하니 그리하면 네가 복을 누리고 장수하리라. 새라고 할지라도 어미와 알, 새끼를 함께 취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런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그 짐승에 대한 사랑의 마음을 표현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바로 이러한 다양한 말씀들을 주십니다. 성물을 구별함으로 아무나 먹지 말므로 이 모든 것들을 내 성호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또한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릴 때에는 반드시 흠 없는 것, 결점 없는 것으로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받으신다. 비록 제물로 드려지는 동물에 대해서도 하나님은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계신다. 그러므로 숫소나 양이나 염소가 나거든 최소한 이레 동안은 잡지 말라. 그리고 동시에 암소나 암양을 막론하고 어미와 새끼를 같은 날에 잡지 말라라고 하는 이러한 짐승들에 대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제물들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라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계속 말씀하고 있는데, 이 시대의 성도로서 거룩한 삶을 추구하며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진다고 했으니 우리는 늘 말씀 중심, 기도 중심의 삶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의 말씀을 드립니다. 살아계신 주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레위기의 말씀을 통하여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니라. 성물을 구별함으로 내 성호를 욕되게 하지 말라. 아론의 자손 중이라고 할지라도 문둥병자, 유출병자, 시체로 부정하게 된 자, 설정대장 등은 하나님이 이 제사장에게 주는 음식을 결코 먹어서는 안 된다. 일반인도 먹지 말라 말씀하고 계시나이다. 또한 하나님 앞에 흠 없는 제물을 드리라고 말씀합니다. 소나 양이나 염소의 흠없는 수컷으로 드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말라기 시대의 악함은 무엇입니까? 그 시대의 제사장과 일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리기는 드렸으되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 가운데 눈먼 희생으로 저는 것 병든 것으로 드린 것이 아닙니까? 드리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드렸으되 잘못 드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를 샀음을 우리들은 보게 되오니 우리들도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릴 때에 성별된 것으로 온전히 드릴 수 있도록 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제물로 드려지는 동물에 대한 사랑의 마음도 우리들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옵고 기도하옵나이다. 오늘 하루를 살아갑니다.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에도 우리 온 행당중앙교회 성도들이 성경 일 년 일독 대회를 통하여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 말미암아 이 시대의 거룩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새벽의 기도를 통하여 그리고 각자 개인 개인의 아버지 하나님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는 이러한 기도까지라도 들어주셔서 저들의 삶이 더욱 거룩한 삶으로 구별된 삶으로 성도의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권속들 다 되게 이 새벽에도 축복해 주옵소서.
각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주의 성도들 기억하여 주시고 저들에게 크신 은혜와 은총으로 나리워 주옵소서. 감사함을 드리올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